강아지 호두 마루 두 녀석과 사람 둘이 신나게 노는 영상을 올리고 있습니다. 재밌게 봐주세요.
오구 이뻐.
가지고
아씨. 야,
아, 너무 귀여워!
너 뭐야? 왜, 왜 들어간 거야? 너 여기 뭐 숨겼어? 야! 왜 그러는 거야? 야, 옷이, 씨! 나와! 나, 야, 너 나와! 나가, 나가! 아, 왜 그러는 거야? 아, 진짜.
옷장 테러 당했어. 또 들어가. <laughs> 아, 너무 귀여워.
내가 뭐 잘못했어? 얘기를 나 가자, 나와.
호두야.
어머, 이뻐, 나와.
호두 왜?
아, 왜 그래?
<laughs> 호두야. 야.
나와. 나와.
아빠 옷장을 테러하더니 이젠 저기 들어가 있는 호두군.
아이씨, 뭐 한 거야, 너? 내 옷장에서 빨리 얘기해. 뭐 한 건지 지금 솔직히 얘기하면 내가 봐줄게. 약간 창문에서 밖에 구경하는 거.
<laughs>
약간 이상한 저렇게 나온 거.
아, 그런가?
호두, 호두 일로 와.